마음 열쇠. 문이 하나 있었다. 그 문은 아주 오랫동안 잠겨 있었으므로 자물쇠에 온통 녹이 슬어 있었다. 그 오래된 문을 열 수 있는 것은 마음이라는 열쇠밖에 없었다. 녹슬고 곰고 상처받은 가슴을 녹여 부드럽게 열리게 할 수 있는 것은 따스하게 데워진 마음이라는 열쇠뿐. 닫힌 것을 여는 것은 언제나 사랑이다. 창문을 닫으면 햇빛이 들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이치다. 어떤 때는 정말 숨이 막힐 것 같다. 볼 것만 보고 자기 일이 아닌 것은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기는 세상이, 남의 일에 관심을 두면 오히려 이상한 오해를 사기 십상인 세상이, 그래서 너나 없이 가슴을 꽉 닫아두고 있는 세상이, 가슴을 친다고 그 문이 열릴까? 오직 그 문을 열 수 있는 것은 사랑이라는 마음이라는 열쇠뿐이다.